도깨비불과 욕심 많은 사냥꾼. 옛날 깊은 산골에 욕심 많고 사냥 솜씨가 뛰어난 사냥꾼이 있었습니다. 그는 값비싼 짐승을 잡는 데만 혈안이 되어 해가 지는 줄도 모르고 깊은 산속을 헤매는 일이 잦았지요. 어느 보름달도 뜨지 않은 칠흑 같은 밤, 사냥꾼은 드물다는 황금 노루를 쫓다가 그만 길을 잃고 말았습니다. 사방이 캄캄한 어둠뿐인 산속에서 사냥꾼은 두려움에 떨었습니다. 그때 저 멀리서 푸르스름한 빛 하나가 깜빡거리는 것이 보였습니다. 그것은 바로 도깨비불이었습니다. 옛 어르신들은 도깨비불을 따라가면 길을 잃거나 화를 당한다고 일러주었지만 사냥꾼은 그 빛이 어쩌면 값진 보물이 숨겨진 곳을 알려주는 신호일지도 모른다고 생각했습니다. 그의 욕심이 두려움을 압도했습니다. 사냥꾼은 홀린 듯 도깨비불을 따라갔습니다. 도깨비불은 마치 길을 아는 것처럼 춤추듯 앞서 나갔고 사냥꾼은 바위와 나무 뿌리에 걸려 넘어지면서도 멈추지 않았습니다. 한참을 따라가자 도깨비불은 으스스한 기운이 감도는 바위굴 앞에서 멈춰섰습니다. 역시 보물이 숨겨져 있었군. 사냥꾼은 흥분한 채 굴 안으로 들어섰습니다. 그런데 굴 안에는 값비싼 보물 대신 하얀 뼈조각들이 여기저기 흩어져 있었습니다. 그 뼈들은 마치 누군가가 굶주림에 허덕이다 죽은 것처럼 처참한 모습이었지요. 그때 굴 입구에서 춤을 추던 도깨비불이 이글거리는 거대한 불꽃의 형상으로 변하더니 그의 귓가에 섬뜩한 목소리로 속삭였습니다. 네 놈의 욕심이 너를 이곳으로 이끌었으니 이제 이 뼈들과 함께 영원히 있으라. 도깨비불은 사냥꾼을 굴 안에 가두었고 사냥꾼은 비명을 지르며 밖으로 나가려 했지만 굴 입구는 이미 단단한 바위로 막혀 있었습니다. 그 후로 마을 사람들은 그 굴 앞에서 사냥꾼의 얼굴이 일렁이는 또 하나의 도깨비불을 보았다고 합니다. 그 도깨비불은 욕심에 눈이 멀어 죽은 자들의 영혼이 되어 또 다른 욕심쟁이를 유혹하기 위해 영원히 춤을 추고 있다는 소문이 전해졌습니다.